안녕하세요, 보르마스님. 너무 귀여워요. 고맙습니다. 뀨님, 흐행님, 안녕하세요. 오늘 액괴 만지면서 생방하실 건가요? 네, 오늘 액괴 만지면서 생방할 겁니다. 액괴 예뻐요. 고마워요. 목소리 이쁘십니다. 아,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나니무님 안녕하세요. 뭐하고 있었나요? 저희 액괴 만지려고 하고 있었어요. 연뾰님 편집 잘하십니다. 보르마스님이 더 잘하시는데 액괴 소리 왜 이렇게 좋죠? <laughs> 푹신해 보여요. 히히. 맞아요. 이 액괴 정말 정말 푹신푹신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들어오셔서 정말 감동이에요. 연뾰님 귀여워요. 홍홍. 감사해요. 재밌으시네요. 제가 원래 좀 그렇죠. 죄송합니다. 으아, 연뾰님 저는 이만 갈게요. 뀨님 안녕히 가세요. 꺄님 안녕하세요. 근데 연뾰님은 폰트 몇 개 있으세요? 저 네 개 있어요. 폰트 뭐뭐 있어요? 너구리굴림 폰트랑 어거스트 폰트, 소복소복 폰트, 베베민용 폰트가 있습니다. 언제 끝내실 건가요? 곧 있으면 끝내려고요. 으하, 유유. 까왕님 슬퍼하지 마세요. 저 아직 있다죠. 흐행님 아직 계셨네요. 저 이렇게 만져보고 싶, <laughs> 드리고 싶은데 드릴 수가 없는. 여러분, 저는 이제 이만 실시간 끌게요. 안녕.